다섯 마리의 독일 셰퍼드 개가 녹슨 컨테이너 안에 버려져 동해의 바다 한가운데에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다. 주변에는 사람의 그림자 하나 없었고 오직 물과 두려움 그리고 침묵만이 있었다. 그들은 짖지도 울지도 않았다. 구원을 요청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았다. 그들은 떨며 굶주린 채로 기적을 혹은 끝을 기다렸다. 하지만 운명은 속삭였다. 아직 아냐. 드넓은 동해 한가운데 육지가 수천 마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무언가가 물살을 거슬러 떠다니고 있었다. 낡고 녹슨 컨테이너 하나가 부식된 금속 가장자리와 보이지 않는 어떤 의지로 간신히 버티고 있었다. 그것이 어떻게 그곳에 왔는지, 얼마나 오래 떠다녔는지 아무도 몰랐다. 하지만 그 금속 상자 안에는 바다가 지금까지 숨겨왔던 비밀이 있었다. 다섯 마리의 독일 셰퍼드. 그들은 한때 생기로 가득했던 개들이었다. 힘, 충성심, 지능을 갖추도록 품종 개량된 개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차가운 강철 바닥에 누워 갈비뼈가 드러난 채 혀는 말라붙고 눈은 생기를 잃었다. 두려움, 소변, 바닷물의 악취가 공기를 가득 채웠다. 먹을 것도 물도 빛도 없었다. 오직 서로만이 있었고 서로를 꼭 끌어안은 채 마지막 생존의 끈인 체온을 나누며 살아남았다. 그들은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몰랐다. 자신을 먹여주던 손이 왜 자신을 가뒀는지 이해하지 못했다. 그들은 이런 대우를 받을 이유가 없었다. 그들 중 가장 나이 많은 한 마리는 아직 목줄을 차고 있었다. 민수라고 적힌 낡은 가죽끈에 희미해진 글씨였다. 민수는 다른 개들을 살리려 애썼다. 상처를 핥아주고 체온을 나누며 목이 쉴 대로 쉰 뒤에도 허공에 대고 짖었다. 하지만 너무 오래 홀로 남겨진 희망은 잔인한 것이었다. 민수마저도 희망을 잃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소리가 들렸다. 멀리서 울리는 천둥 같지만 기계적인 소리. 며칠, 어쩌면 몇 주 만에 처음으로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다. 귀가 쫑긋 세워지고 눈이 떴다. 짖을 힘은 없었지만 그들의 시들어가는 영혼 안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다. 생명, 생존에 대한 속삭임이었다. 그것은 대한민국 해군의 함선이었다. 그들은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던 것이 아니었다. 단지 정기적인 해상 순찰, 잔해 점검, 불법 활동 감시, 좌초된 선박 확인이었다. 하지만 그들이 발견한 것은 어떤 매뉴얼에도 없는 것이었다. 함장님, 앞쪽에 무언가가 떠 있습니다. 컨테이너 같습니다. 처음엔 빈 컨테이너거나 난파선의 일부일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자 움직임이 보였다. 희미하고 느리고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정도였다. 꼬리 하나, 다리 하나, 잠깐, 저건 개들이에요. 상사 김준혁의 심장이 멎는 듯했다. 그는 난간 너머로 쌍안경을 들여다보았다. 그 순간 기억이 밀려왔다. 다른 독일 셰퍼드, 그의 개였던 강호가 떠올랐다. 오 년 전 아프가니스탄 임무에서 그의 목숨을 구했던 개, 그를 위해 총알을 맞았던 개, 그가 명예롭게 묻어주었던 개, 눈에 눈물이 고이고 손에 훈장이 쥐어졌다. 이제 다섯 개의 얼굴이 바다 한가운데 죽어가는 상자 안에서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두려움에 차있고 공허하며 기다리고 있었다. 구명정을 내려. 지금 당장. 아무도 반대하지 않았다. 하지만 누군가 지적했다. 물속의 검은 그림자, 원을 그리며 헤엄치는 지느러미. 함장님, 상어가 있습니다. 큰 놈이에요. 호랑이 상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들은 잠시 망설였다. 단 일 초였다. 하지만 준혁은 아니었다. 그는 부츠도 벗지 않고 구명정에 뛰어들었다. 가자. 상어든 뭐든 저희가 저들을 구할 겁니다. 컨테이너에 다가가자 약하게 금속을 긁는 발톱 소리가 그들에게 아직 살아있다는 신호를 보냈다. 준혁이 문을 열었고 그 안에서 본 것은 그의 심장을 갈기갈기 찢었다. 털로 덮인 다섯 개의 뼈대가 짖지도 으르렁거리지도 않고 그저 그를 바라보며 묻는 듯했다. 당신은 진짜인가요? 그들은 뛰지 않았다. 움직이지 않았다. 아직 믿지 못했다. 하지만 준혁이 손을 내밀었다. 민수가 조금씩 기어가 그의 손을 핥았다. 그걸로 충분했다. 그는 한 마리씩 조심스럽게 천천히 마치 유리로 만들어진 것처럼 들어올렸다. 구명정이 흔들렸다. 상어가 원을 그렸다. 그의 팀은 소총을 준비하며 지켜보았지만 이 순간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없었다. 두려움도 논리도 바다 자체도 아니었다. 마지막 개가 그의 품에 안겼을 때 그는 속삭였다. 너희는 이제 안전해. 약속할게. 함선으로 돌아와 의료진은 빠르게 움직였다. 수액, 비상식량, 담요. 그들은 개들을 동물로 대하지 않았다. 그들은 그들을 병사로, 생존자로, 형제로 대했다. 준혁은 밤새 그들과 함께였다. 임시 침대 옆 바닥에서 잠을 잤다. 그들이 떨 때 자신의 가슴에 기대게 했다. 그리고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하냐는 질문에 그는 답을 이미 알고 있었다. 내가 이 녀석들을 집으로 데려갈게. 언론은 이 이야기를 원했다. 군은 이 개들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싶어 했다. 동물보호단체는 조사를 요구했지만 준혁은 그 어떤 것도 신경 쓰지 않았다. 그는 그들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다. 제주도의 작은 집, 조용하고 안전한 곳이었다. 그는 그들에게 이름을 지어주었다. 민수, 리더, 은비, 유일한 암컷으로 부드럽지만 강렬함, 태양, 가장 어린데 뒷다리에 번개 모양 흉터가 있음, 유령, 절대 짖지 않는 조용한 녀석, 그리고 곰, 가장 크고 가장 부드러운 눈을 가진 녀석. 그는 그들이 회복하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테이블 밑에서 떨던 모습에서 정원에서 나비를 쫓는 모습으로, 손으로 밥을 먹여야 했던 때에서 문 앞에서 간식을 달라고 짖는 모습으로, 두려움에서 자유로. 그의 해군 동료들이 자주 찾아왔다. 어떤 이들은 놀랐고 어떤 이들은 당황했다. 훈련시켜야지. 군에 쓸 수 있어. 이 녀석들 튼튼하고 똑똑해. 하지만 준혁은 항상 같은 말을 했다. 이 녀석들은 죽음을 눈앞에서 봤어.
지옥을 지나왔지. 이 나라를 포함해 누구에게도 빚진 게 없어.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어. 그래서 그는 그들에게 정확히 그걸 주었다. 그들은 가족이 되었다. 이웃들은 그들을 늑대 무리라고 불렀다. 아이들은 그들과 놀러왔다. 낯선 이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매년 구조 기념일에 준혁은 그들을 바다로 데려갔다. 깊은 대양이 아니라 조용한 해변으로. 그들이 바람을 느끼고 소금 냄새를 맡고 모래 위를 달리게 했다. 왜냐하면 이제 그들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것을 가졌기 때문이다. 두 번째 삶의 기회. 평화는 결코 단순하지 않았다. 한동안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다. 다섯 마리의 독일 셰퍼드는 적응하고 있었다. 그들은 이름을 가졌고 규칙을 배웠으며 사랑과 집을 얻었다. 햇빛, 신선한 공기, 녹과 절망의 냄새가 없는 음식을 누렸다. 하지만 그들의 눈, 특히 밤에, 특히 바람이 특정한 방식으로 불 때 여전히 무언가가 남아있었다. 유령은 문 근처에서 꼼짝 않고 서 있었다. 은비는 잠을 자며 낑낑거렸다. 가장 강했던 민수는 울타리 너머 바다를 몇 시간이고 응시했다. 그들은 기억했다. 항상 기억할 것이다. 김준혁은 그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들이 꼬리를 흔들 때도, 초원에서 놀 때도, 벽난로 옆에서 그와 함께 웅크릴 때도 그는 그들의 이야기가 그 이상이라는 것을 알았다. 어떤 의료 보고서도, 군 기록도, 인터넷 검색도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편지 한 통이 도착했다. 정부나 언론, 군에서 온 것이 아니었다. 익명이었다. 발신자 주소는 없었고 그의 이름만 정성스럽게 거의 수술적으로 쓰여 있었다. 안에 든 문장은 단 하나였다. 그들은 버려진 게 아니다. 처리된 거다. 함께 동봉된 것은 외국 숲 깊은 곳에 있는 개 훈련 시설의 항공 사진이었다. 뒷면에는 위성 좌표가 적혀 있었다. 사진의 한쪽 구석, 울타리에 묶인 다섯 마리의 개, 익숙한 얼굴들, 갈비뼈가 드러난 채, 공허한 눈, 그가 발견했을 때와 똑같았다. 준혁은 몇 시간 동안 사진을 응시했다. 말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그저 분노가 끓어오르며 그것을 바라보았다. 이 개들은 잊혀지거나 길을 잃은 것이 아니었다. 버려진 것이었다. 누군가는 그들을 컨테이너에 넣고 문을 잠갔다. 그리고 바다에 맡겼다. 그것은 버림이 아니었다. 처형이었다. 준혁은 군정보국에 있는 연락처, 그에게 빚진 사람에게 연락했다. 며칠 만에 그는 파일을 손에 쥐었다. 검게 지워진 줄들, 비밀 작전, 아르거스 프로토콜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민간 방위 계약자가 운영하는 시설, 등록되지 않고 비공식적으로 자금이 지원되며 극한 전술 요구를 위해 개를 테스트하고 훈련시키는 데 사용되었다. 인간에게 쓰이는 훈련 방식, 격리, 전기 충격, 수면 박탈. 그곳에서 개는 동반자가 아니었다. 자산, 도구, 무기였다. 준혁의 피가 끓었다. 그는 전쟁의 어둠을 보아왔다. 하지만 이것은 달랐다. 적이 아니었다. 사랑하고 보호하도록 품종 개량된 생명체들이 그들을 위해 목숨을 바칠 준비가 되어 있던 손에 배신당한 것이었다. 그리고 상황은 더 나빠졌다. 시설 직원 목록에 적힌 이름 중 하나는 마크 앨리스 대령이었다. 준혁은 그 이름을 알았다. 그는 칸다하르에서 그 밑에서 복무했었다. 그 남자는 잔인하고 계산적이며 생명보다 결과를 중시했다. 앨리스는 전쟁에서 생물학적 증강을 지지했고 동물을 소모품으로 여겼다. 그는 개들의 감정적 의존성을 제거해야 한다고 공개적으로 말했다. 준혁은 앨리스가 말했던 것을 기억했다. 개가 사랑 때문에 망설인다면 그건 장애물이다. 사랑을 제거해. 본능만 남겨. 이제 모든 것이 분명해졌다. 시설, 잔혹한 훈련, 컨테이너, 침묵. 그것은 은폐였다. 그는 이를 무시할 수 없었다. 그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더 많은 문서, 더 많은 이름, 전 직원, 내부 고발자. 일부는 조용히 말할 의지가 있었다. 다른 이들은 너무 두려워했다. 한 여성, 전직 트레이너는 그 개들이 실패한 실험, 코드명 고스트폰 프로젝트의 일부였다고 확인해 주었다. 그들의 목적, 침묵의 침투, 야간 전투, 짖지 않음, 감정 없음, 두려움 없음. 그들은 자살적인 수준까지 복종하도록 훈련받았다. 하지만 프로젝트는 실패했다. 개들은 굴복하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에게 애착을 가졌다. 심리적 프로그래밍에 저항했다. 공격 대신 서로를 보호했다. 그 도전은 용납될 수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오염이라는 라벨을 받고 컨테이너에 실려 사라졌다. 이제 준혁은 진실을 알았다. 그는 현관에 앉아 개들이 노는 모습을 바라보았다. 민수와 곰은 풀밭에서 뒹굴고 은비는 햇볕을 쬐고 태양은 나비를 쫓았다. 유령은 여전히 조용히 경계를 섰다. 그는 숨을 내쉬며 중얼거렸다. 너희는 괴물이 되기를 거부했기 때문에 살아남았어. 그는 선택을 해야 했다. 진실을 폭로할 것인가? 그들의 안전을 위해 침묵할 것인가? 하지만 운명은 기다리지 않았다. 이 주 후 침입이 있었다. 준혁은 으르렁 소리에 잠에서 깼다. 낮고 깊으며 전쟁을 알리는 으르렁. 그는 소총을 집어들고 아래층으로 달렸다. 뒷문이 열려 있었고 발로 차여 있었다. 발자국, 진흙, 전술 장비의 흔적. 침입자들은 이곳을 지키는 다섯 마리의 정예 훈련된 개를 예상하지 못했다. 침입자들은 도망쳤지만 벽에는 칼로 새겨진 메시지가 남아있었다. 그들을 돌려줘. 이건 너에게 주는 유일한 경고다. 그는 지역 경찰에 전화했다. 그들은 수색하고 보고서를 작성했지만 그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다. 아르거스가 지켜보고 있었다. 그들은 실패한 실험을 잊지 않았고 이제 필요하다면 조용히 강제로라도 그것을 되찾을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날 밤 준혁은 잠을 자지 않았다. 그는 현관에 앉아 소총을 무릎에 걸치고 개들은 그의 주위에 병사처럼 조용하고 가족처럼 충성스러웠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다. 그들은 단지 구출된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그를 선택했다. 그가 밥을 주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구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처럼 그도 배신당했기 때문이었다. 그는 충성의 대가를 보았다. 그가 사랑했던 것을 잃었다. 이제 그들은 함께였다. 하나의 부대, 하나의 심장 박동. 준혁은 준비를 시작했다. 그는 개들을 훈련시켰지만 전쟁을 위해서가 아니었다. 방어, 전략, 안전을 위해서였다. 그는 강화된 문을 설치하고 감시 카메라를 달고 부지 경계를 업그레이드했다. 그는 편집증 환자가 아니었다. 그는 준비가 되어 있었다. 침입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다. 그것은 테스트였고 그들은 실패했다. 그는 또한 옛 정보 연락처에 다시 연락해 위험한 요청을 속삭였다. 아르거스에 대한 모든 정보를 원해. 숨김없이. 돌아온 것은 끔찍했다. 아르거스 프로토콜은 단순한 불량 프로그램이 아니었다. 그것은 여전히 운영되고 있었고 다른 지역에서 더 많은 개를 대상으로 실험하며 저항하는 개들을 제거했다. 그가 구한 다섯 마리는 더 크고 더 어두운 이야기의 한 챕터에 불과했다. 그리고 세상은 몰랐다. 그는 진실을 폭로하는 것이 더 이상 복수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것은 그들을 막는 것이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결정해야 했다. 수많은 다른 생명을 구하기 위해 이 다섯 생명을 다시 위험에 빠뜨릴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는 은비가 태양의 귀를 부드럽게 청소하는 모습을 보았다. 곰이 게으르게 등을 구르는 모습, 유령이 달을 응시하는 모습, 민수가 항상 그를 지켜보며 다음 명령을 기다리는 모습을 보았다. 그리고 그는 자신에게 가장 어려운 질문을 던졌다. 내가 행동한다면 너희를 잃게 될까? 태양이 지평선 너머로 낮게 지며 빈 땅 위로 주황빛을 드리웠다. 세상은 고요하고 평화로웠으며 거의 지나치게 조용했다. 하지만 김준혁은 폭풍전이 고요가 항상 가장 위험하다는 것을 알았다. 지난 몇 주는 카운트다운 같았다. 점점 커지는 북소리, 그에게 다가올 어떤 일이든 돌아갈 길이 없음을 경고했다. 그날 밤, 개들은 불안해했다. 항상 경계하는 유령은 창문 옆에 서서 부지 밖의 나무 그림자를 응시했다. 민수, 은비, 곰, 태양은 평소 자리에 웅크리고 있었지만 귀는 모든 소리, 모든 움직임에 반응하며 꿈틀거렸다. 그들도 알았다. 무언가가 오고 있었다. 그들이 도망칠 수 없는 무언가. 준혁의 본능은 도망치라고, 그들과 함께 사라지라고, 아르거스가 그를 찾기 전에 밤속으로 녹아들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는 그럴 수 없었다. 그가 해야 할 일을 알았기 때문이다.
이틀 전 전화가 왔다. 익명번호였지만 그 목소리는 틀림없었다. 준혁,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가 말했다. 자정까지다. 돌려주지 않으면 우리가 와서 가져갈 거다. 준혁의 심장이 내려앉았다. 그는 그게 누군지 위협이 없어도 알았다. 마크 앨리스 대령, 이 개들을 거의 파괴한 실험을 설계한 바로 그 남자였다. 그들을 도구, 무기로 여긴 남자였다. 준혁은 주먹을 꽉 쥐었다. 너희가 건드리면 신에게 맹세코 내가. 앨리스가 말을 끊었다. 그의 목소리는 매끄럽고 자신만만했다. 마치 모든 패를 쥐고 있는 듯이. 넌 더 이상 군인이 아니야. 날 막을 권한이 없어. 너는 다섯 마리 개와 거짓 위에 세워진 허약한 집을 가진 남자일 뿐이야. 그 모욕은 준혁을 아프게 했지만 그를 무너뜨린 것은 말이 아니었다. 그 뒤에 숨은 진실이었다. 그는 무엇이 되었나? 시스템 밖의 남자? 그가 싸웠던 것과 맞서 홀로 서 있는 남자? 이제 그의 유일한 충성은 자신에게 목숨을 맡긴 다섯 생명체에 대한 것이었다. 준혁은 즉시 대답하지 않았다. 그럴 필요가 없었다. 선택의 무게가 천톤의 콘크리트처럼 그를 짓눌렀다. 자정, 준혁, 앨리스가 다시 말했다. 목소리는 더 차가워졌다. 그 후엔 너무 늦을 거야. 그들은 다시 우리 거야. 준혁은 전화를 끊고 화면을 응시하며 머리가 빙빙 돌았다. 그는 도망칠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았다. 숨을 곳도 없었다. 바퀴는 이미 굴러가기 시작했고 그의 목숨뿐만 아니라 그들의 목숨도 위태로웠다. 그는 민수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민수를 처음 만났을 때 그 개는 뼈만 남아 서 있는 것도 겨우였고 걷는 건 꿈도 못 꾸었다. 하지만 그 상태에서도 그 눈에는 불꽃이 있었다. 꺼지지 않는 불꽃. 준혁은 전에 그것을 보았다. 지옥을 겪은 병사들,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까지 싸운 이들에게서 민수는 단순한 개가 아니었다. 전사, 보호자, 생존자였다. 하지만 그들이 공유한 유대는 의무에 기반한 것이 아니었다. 사랑으로 세워진 유대였다. 준혁은 민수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알았다. 복종이 아니라 신뢰로, 누군가가 주저없이 자신을 위해 목숨을 바칠 것임을 알 때 생기는 신뢰. 그것은 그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진실이었다. 하지만 자정이 가까워지면서 준혁은 진실 또한 무기라는 것을 깨달았다. 앨리스가 그를 상대로 사용할 무기였다. 그들을 구하면서 모든 것을 잃지 않을 방법은 없었다. 준혁은 계획을 세웠다. 그는 다음 날 내내 집을 강화했다. 문을 보강하고 탈출 경로를 설정하며 개들이 준비되었는지 확인했다. 은비와 유령은 이미 준비된 모습을 보여주었다. 곰은 항상 빠르게 보호에 나섰고 태양은 작지만 민첩하고 영리했다. 하지만 민수, 민수는 그의 중심이었다. 준혁은 이 마지막 싸움을 위해 민수가 필요했다. 세상은 충성의 의미를 잊었지만 그는 잊지 않았다. 그는 이 다섯 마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역경을 이겨낸 모습을 잊지 않았다.
그는 그들이 다시 그 삶으로 돌아가게 할 수 없었다. 그들이 겪은 모든 것을 겪은 후에는 절대 안 됐다. 하늘이 어두워지자 준혁은 개들과 함께 현관에 앉았다. 밤 공기는 시원했고 바람은 나무 사이로 속삭였다. 한순간 모든 것이 평범하게 느껴졌다. 평화롭고 안전했다. 하지만 준혁은 그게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폭풍이 오고 있었다. 그는 그것이 어떻게 닥칠지 몰랐다. 민수는 그의 옆에 앉아 그의 무릎에 머리를 얹고 경계하면서도 침착한 눈빛이었다. 은비는 반대편에 누웠고 태양은 그녀의 날개 아래 웅크렸다. 곰은 울타리 옆에 서서 멀리서의 움직임을 관찰했다. 유령은 뒷문에서 경계를 서며 시선을 떼지 않았다. 준혁의 손이 민수의 털 위를 스쳤다. 너희는 너무 많은 걸 겪었어. 나, 내가 너를 다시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어. 민수는 그를 올려다보았다. 어떤 생명체라도 봐야 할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본 눈으로. 준혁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기 위해 말은 필요 없었다. 난 싸움이 두렵지 않아. 민수. 준혁이 속삭였다. 하지만 너를 잃는 게 두려워. 처음으로 민수는 단순히 충성으로 바라보지 않았다. 그는 더 가까이 몸을 기울였다. 그의 몸이 준혁에 닿았다. 마치 그 개가 희생의 깊이를 이해한 듯했다. 그것은 조용한 이해의 순간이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들이 함께할 것이라는 양쪽의 약속이었다. 그리고 마치 세상이 전쟁을 준비한 듯 첫 번째 총성이 울렸다. 준혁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다. 개들은 즉시 반응했다. 경계, 방어, 준비. 그들은 지옥을 겪은 병사들의 정밀함으로 움직였다. 집 안에 있어. 준혁이 낮고 침착한 목소리로 명령했다. 그는 소총을 집어들고 집 앞쪽으로 달렸다. 조준경을 통해 그는 그들을 보았다. 어둠 속에 숨어 동쪽에서 울타리로 접근하는 두 남자. 그들은 아르거스 요원들이 입는 전술 장비를 착용했다. 이 개들을 무기로 훈련시킨 자들과 같은 장비였다. 준혁의 피가 끓었다. 그들은 이들을 빼앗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와서 자신들의 것이 아닌 것을 요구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들은 이해하지 못했다. 이런 강한 유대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다. 준혁은 앨리스를 보지 못했지만 그의 존재가 모든 결정에 깃들어 있음을 느낄 수 있었다. 또 한 발이 총성이 울렸다. 이번엔 더 가까웠다. 경고가 아니었다. 메시지였다. 준혁은 엄폐물 뒤로 숨었다. 그리고 그는 그들이 그의 개들을, 그의 가족을 찾으러 올 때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았다. 그는 그들을 들을 수 있었다. 그들의 낮은 으르렁이 자갈 위의 부츠 소리와 섞였다. 개들은 그와 함께였다. 모든 발걸음, 모든 움직임이 동기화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가 준비했던 순간이 왔다. 그들은 문으로 다가왔다. 준혁은 망설이지 않았다. 그럴 수 없었다. 그가 지금까지 해야 했던 가장 어려운 선택을 할 때였다.
세상이 숨을 멈춘 듯했다. 첫 번째 그림자가 문턱을 넘었다. 자갈 위를 스치는 발소리, 장비의 금속성 클릭 소리, 더 이상 물러날 곳은 없었다. 준혁의 심장은 가슴에서 쿵쾅거렸지만 소총을 쥔 그의 손은 흔들림 없었다. 뒤를 돌아볼 필요도 없이 그의 무리가 함께 있음을 알았다. 그는 으르렁 소리, 털이 바닥에 스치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민수의 낮은 으르렁은 그가 필요한 버팀목이었고 그들이 무엇을 위해 싸웠는지 그리고 무엇을 마주해야 하는지를 상기시켰다. 그들은 더 이상 단순한 개가 아니었다. 그들은 그의 가족이었다. 첫 번째 남자가 마당으로 들어섰다. 그의 실루엣은 현관의 희미한 조명 아래 윤곽을 드러냈다. 얼굴은 전술 마스크로 가려져 있었다. 그는 빨랐다. 너무 빨랐다. 하지만 준혁은 이 세상에서 충분히 보아왔고 움직이고 생각하고 반응하는 법을 알았다. 개들은 기다리지 않았다. 민수가 첫 번째로 돌진했다. 그의 거대한 몸은 사냥꾼의 우아함으로 공기를 갈랐다. 남자는 반응할 시간도 없이 민수에게 덮쳐져 화물 열차의 힘으로 땅에 쓰러졌다. 은비와 곰이 바로 뒤를 따랐다. 그들의 이빨이 드러났고 움직임은 털과 분노의 흐름 속에서 동기화되었다. 준혁의 심장은 밤에 울리는 격투 소리에 목이 메었지만 망설일 수 없었다. 그는 마당을 후르며 날카로운 눈으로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가까이 붙어 그가 소리쳤다. 태양은 어둠 속에서 번개처럼 튀어나와 혼란 속을 누볐다. 그는 너무 빨라 어떤 남자도 따라잡을 수 없었다. 하지만 전투의 열기 속에서도 준혁은 태양의 민첩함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유령은 울타리 근처에 있었고 다음 위협을 조용히 그림자처럼 기다리며 눈을 고정했다. 준혁은 깊게 숨을 들이쉬며 경계를 다시 점검했다. 개들은 한 명의 침입자를 제압했지만 다른 이들은 아직 밖에 있었다. 그들은 무리를, 준혁을, 모든 것을 손에 넣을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 남자가 어둠 속에서 나타나 빠르게 집으로 향했다. 그의 총은 이미 겨누어져 있었고 한순간 준혁은 두려움을 느꼈다. 하지만 자신을 위한 두려움이 아니었다. 개들을 위한 두려움이었다. 안 돼. 그는 소리치며 소총을 하늘로 들어올렸다. 그리고 개들이 일제히 공격했다. 무리의 힘은 부정할 수 없었다. 은비가 뛰어올라 남자의 다리에서 몇 인치 떨어진 곳에 턱을 물었다. 유령은 어둠 속에서 돌진해 날카로운 이빨로 공격자의 팔을 물었다. 곰이 뒤를 이어 그의 거대한 덩치가 남자를 귀가 먹먹할 정도로 땅에 내동댕이 쳤다. 태양이 마지막으로 합류했지만 그때 이미 모든 것이 끝났다. 남자는 기회가 없었다. 준혁의 숨은 거칠었고 손은 떨렸지만 방금 일어난 일을 곱씹을 시간은 없었다. 그는 그들이 얼마나 빠르게 움직였는지 보았다. 개들이 함께 싸우는 모습, 단결되고 막을 수 없는 모습은 그들이 단순한 생존자가 아님을 상기시켰다. 그들은 전사였다. 그들은 준혁이 필요로 했던 구원이었고 그들은 그를 지켰다. 준혁이 가장 두려워했던 세 번째 침입자는 어둠 속에서 결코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자였다.
마크 앨리스 대령. 준혁의 마음은 처음 앨리스를 만난 날로 돌아갔다. 아프가니스탄, 그에게 너무 많은 것을 앗아간 전쟁으로, 명령을 따르며 결국 거짓으로 가득한 시스템을 믿었던 세월로, 앨리스는 더 많은 훈련, 더 잔혹한 전술을 밀어붙인 자였다. 그의 차가운 비전이 이 모든 것을 초래했다. 다섯 마리 개의 버림, 그들의 상처받은 영혼과 고통스러운 과거를. 그리고 이제 그는 시작했던 것을 끝내러 왔다. 하지만 준혁의 감시 아래에서는 아니었다. 준혁은 의도적으로 움직였다. 각 발걸음은 계산되었다. 집 뒤쪽으로 다가가며 개들은 완벽히 동기화된 몸으로 그와 함께였다. 그들은 이제 단 하나의 목적을 가졌다. 그들의 것을 지키는 것. 가족을, 준혁을 지키는 것. 준혁은 뒷문에 도착해 마당을 내다보았다. 거기 어둠 속에 앨리스가 서 있었다. 그는 말이 필요 없었다. 그의 존재만으로 충분했다. 그는 소총을 마치 수천 번 해본 듯 쉽게 들고 있었고 침착하고 자신만만한 자세는 마치 이미 이긴 듯했다. 하지만 준혁은 두렵지 않았고 그의 개들도 두렵지 않다는 것을 알았다. 여기서 끝이다, 앨리스. 준혁이 낮고 통제된 목소리로 말했다. 앨리스는 웃었다. 차갑고 텅 빈 웃음. 네가 이겼다고 생각하나, 준혁? 네가 저들을 구했다고 생각해? 이해하지 못했나? 이건 너희 개가 아니야. 애완동물이 아니라고. 도구야. 너희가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착각이야. 저들은 내 거야. 항상 그럴 거고. 준혁은 물러서지 않았다. 더 이상은 아니었다. 그들 사이의 긴장은 명백했다. 이것은 단순한 사람들의 싸움이 아니었다. 이념의 싸움이었다. 충성과 배신의 대립, 사랑과 통제의 대립이었다. 그리고 이제 준혁이 이길 차례였다. 말없이 민수가 돌진했다. 이어지는 몇 순간은 환영 같았다. 민수는 으르렁거리며 앨리스에게 달려들었고 드러난 이빨, 거대한 몸이 모든 탈출구를 차단했다. 앨리스는 무기를 들어보려 했지만 민수는 너무 빨랐고 너무 강했다. 그의 몸의 힘이 앨리스와 충돌하며 그를 땅에 쓰러뜨렸다. 다른 개들도 합세했다. 은비, 유령, 곰, 태양 모두 서로를 위해 싸우도록 훈련된 부대의 정밀함으로 움직였다. 하지만 그들은 단순히 생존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자유를 위해, 사랑받을 권리를 위해, 다시 그들이 끌려나온 지옥으로 돌아가지 않을 권리를 위해 싸웠다. 앨리스는 뒤로 물러서려 했지만 민수는 그를 땅에 누르며 으르렁거렸다. 남자의 소총은 옆으로 차여 무용지물이 되었다. 준혁은 천천히 다가가며 눈을 떼지 않았다. 말이 필요 없었다. 더 이상의 폭력도 필요 없었다. 앨리스는 패배했다. 그의 계획은 산산조각 났고 이 개들에 대한 그의 통제는 마침내 깨졌다.
개들은 함께 서서 앨리스가 끌려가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를 죽일 필요는 없었다. 준혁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 중요한 것은 승리였다. 그들이 이겼다는 것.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되찾았다. 준혁은 무릎을 꿇고 민수의 눈을 들여다보았다. 너무 많은 것을 보고 살아남은 눈. 결코 포기하지 않은 눈. 너는 자유야. 준혁이 속삭였다. 그리고 처음으로 민수는 고개를 숙였다. 마침내 평화가 왔음을 조용히 인정하는 모습이었다. 준혁은 다른 개들을 보았다. 은비, 유령, 곰, 태양 모두 엄숙히 서 있었지만 마침내 안전한 곳에 도달했음을 아는 조용한 기쁨을 띠고 있었다. 그들은 최악을 겪었지만 함께일 때 더 강했다. 폭풍은 지나갔다. 가족은 살아남았다. 그 후 며칠 동안 김준혁은 무기가 아닌 사랑으로 싸웠다. 그는 이 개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 세계가 알게 했다. 그리고 그는 누구도 다시 그들에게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싸웠다. 세상은 충성의 가치를 잊었을지 모르지만 준혁과 그의 무리는 사랑이 가장 위대한 무기이며 그것이 그들을 영원히 안전하게 지킬 것임을 증명했다. 여기서의 교훈은 간단하다. 사랑에는 한계가 없다. 세상은 충성의 진정한 의미를 잊었을지 모른다. 하지만 우리는 그럴 필요 없다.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가장 작은 친절의 행동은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 이 개들은 단순히 구출된 것이 아니다. 그들은 신뢰를 선택했다. 생존을 선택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우리 모두에게 사랑, 충성, 그리고 옳은 것을 위해 일어서는 힘을 상기시켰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이 세상에서 여전히 친절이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켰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 모든 클릭과 댓글은 아직도 선한 마음이 존재한다는 증거이며 함께라면 우리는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라면 우리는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의 일부가 되어줘서 고마워요.